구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을 돕기 위해 9월 30일까지 50억 원 규모의 긴급대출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긴급대출은 연 0.8%의 저금리로 업체당 최대 2천에서 3천만 원까지 긴급대출이 가능하며 우리은행, 서울신용보증재단과 연계해 신용등급이 낮아 대출이 어려운 영세업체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긴급대출의 지원 대상은 동대문구의 사업장이 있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으로 이 중 비영리 개인사업자와 법인, 세금 체납 중인 업체 등은 신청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소상공인 소액 긴급대출은 매출액 연 3억 미만의 소상공인 중 신용평점 351점 이상 870점 이하, 차상위계층, 간이과세자, 다문화, 다자녀 가구에 해당하는 업체를 대상으로 최대 2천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또한 중소기업 대출 대상은 제조업, 수출업, 여성기업, 장애인기업, 벤처기업으로 인건비와 임대료에 한해 최대 3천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긴급대출에 관한 구비서류와 신청 방법에 관한 자세한 정보는 구청 지하 2층 소상공인 지원반에 방문 또는 전화로 문의하면 됩니다.